자, 25 나누기 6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25 나누기 6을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25 나누기 6은 자, 제일 먼저 6, 4, 24 맞죠? 6, 4, 24. 나머지 1이 됐습니다. 1은 나눌 수가 없죠, 6으로. 6이 더 크니까 나누고 싶으면 공 하나 붙이시고요. 점 하나 찍으세요. 공 하나 붙이고 점 하나 찍으세요. 자, 6, 1은 6, 6, 1은 6. 자, 10에서 6을 빼면 4가 됩니다. 자, 4는 6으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또 나누고 싶으면 공 하나 붙이세요. 공 하나 붙이고 6, 6에 36, 6, 6에 36. 자, 또 4는 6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또 나누고 싶으면 공 하나 붙이세요. 6, 6에 36. 자, 또 4네요. 그럼 계속 4네요. 그럼 이럴 때 어떻게 쓰는 거냐면 점점점점점점 이거 뭡니까? 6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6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것도 그냥 점점점점점 할게요. 뭐 끝없이 반복되니까. 자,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 반올림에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쓰려면 소수 첫째 자리까지가 여기죠, 여기. 자, 반올림 하겠습니다. 6은 반올림, 반올림 6은 숫자, 앞에 있는 숫자가 하나 올라가죠. 반올림에서 올라간 숫자가 5, 6, 7, 8, 9는 요 위로 올라가서 앞에 있는 숫자가 하나 커지죠. 그래서 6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4.2가 됩니다. 답은 4.2라고 쓰면 됩니다. 자, 2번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올리는 거죠. 여기서 반올림 해야지 이게 소수 둘째 자리까지 쓰는 거죠. 셋째에서 반올림합니다. 6 반올림 올라가는 숫자 맞죠? 5, 6, 7, 8, 9는 바로 앞에 숫자가 하나 올라갑니다. 그럼 6은 7로 바뀌니까 4.17이 되겠네요. 두 번째 답은 4.17이 되겠네요. 4.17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162 나누기 33을 해보겠습니다. 162 나누기 33. 자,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162 나누기 33. 제일 먼저 3, 5, 15, 3, 5, 15, 165. 165가 넘어가니까 4만 하겠습니다. 4. 3, 4, 12, 1 올라가고요. 3, 4, 12, 13이 됐습니다. 빼면 0이고요. 빼면 3이 됐습니다.
자, 30은 어때요? 33으로 뭐 나눌 수가 없죠? 그래서 공 하나 붙이고 점 하나 쓰고 여기다가 계산을 하겠습니다. 몇을 곱할까요? 9 어때요? 9. 9. 9 어떻습니까? 9. 9를 하면요. 3, 9, 27, 2 올라가고 3, 9, 27, 297이 됩니다. 그러면 3이 되네요. 이거는 공 하나 붙이고요. 자, 계산하려고 하는데 계산이 안 되죠. 공 하나 붙여도. 그러면 여기도 0 하나 붙이고 여기도 또 0 하나 붙이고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면 33 곱하기 뭐가 될까요? 33 곱하기 또 9가 되네요. 그러면 똑같이 297이 되고요. 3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공 하나 붙이고 계산하려고 했는데 계산할 수가 없죠? 그러면 공 하나 붙이고 다시 또 공 하나 붙이고 그러면 9 어때요? 9. 그러면 3, 9, 27 또다시 297이 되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뭐라고 쓸래요? 계속 이게 반복된다는 얘기는 4.90909090 이게 계속 반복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뭐라고 쓸래요? 소수 50번째 자리? 50번째 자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자, 여러분들 홀수일 때는, 소수 홀수일 때는 9가 나오고요. 소수 짝수 번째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짝수 번째에서는 0이 나오죠. 0. 그래서 50번째는 짝수니까 답은 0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162 나누기 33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162 나누기 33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한번 보여줄게요. 162 나누기 33을 여기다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요. 몇을 곱해야 됩니까? 몇? 4를 곱하는 거 조금 전에 해봤죠? 4, 3, 4, 12, 1 올라가고 3, 4, 12. 자, 빼면요. 빼면 30이 남습니다. 30. 자, 여러분들 30을 33으로 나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공을 하나 붙이고요. 여기는 점을 하나 찍고 이젠 계산이 가능합니다. 몇을 곱할까요? 33 곱하기 9를 할까요? 9? 9를 하면 297이 나옵니다. 297. 297이 나오고, 자, 빼면 3이 되네요.
자, 33은 3으로 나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을 하나 붙이고 여기다 몇을 곱할 건데 곱할 수가 없네요. 그래도 33이 커요. 그러면 공을 하나 더 붙이고 여기도 공 하나 붙여야 됩니다. 공 두 개 붙였을 때 여기 공 하나 붙여야 됩니다. 그러면 33은 다시 또 9를 곱하면 어떻게 돼요? 297이 되겠죠. 빼면 또 3입니다. 자, 3은 33으로 나눌 수가 없어요. 공을 하나 붙이겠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33으로 나눌 수가 없어요. 공을 하나 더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일단 공을 하나 붙이고요. 그 다음에 9를 곱하겠습니다. 그럼 또다시 297이 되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4.90909090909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소수 50번째 자리에서는 짝수 번째에서는 0, 0, 0, 0, 0이 나오죠? 그래서 답은 0이라고 쓰면 됩니다.